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재희네 다육에 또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키운 아이들 몇 아이만 보여드릴게요. 자, 베이비 핑크인가 이 아이는? 정말 이쁜 아이들 많아요. 요거 보세요. 자, 이렇게 물도 잘 되고 요즘에는요 뭐든지 다 이쁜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하나씩 이제 보실게요. 슈퍼 미니마가 2만원짜리입니다. 요거 네, 큼직한 아이입니다. 아이고, 내가 컵을 또 어디다 뒀어? 자, 컵 엎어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만원이 남는다는 거 큼직하죠? 자, 슈퍼 미니마 2만원짜리. 자, 주얼리 바이소리 요거 8,000원 하네요. 이렇게 따글따글 붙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요, 애프터 글로우 15,000원이고요. 이것도 엄청 사이즈가 큽니다. 이거. 야, 이거는 더 크네. 자, 15,000원짜리 애프터 글로우입니다. 이거 지금 요새 막 이 색깔 우리 거 진짜 너무 이쁘게 물들었는데 이건 아직 약간 덜 들었어요. 자, 누다입니다. 누다 10,000원 하네요. 누다 10,000원짜리 있고요. 벤바디스도 10,000원입니다. 요거 벤바디스 10,000원. 자, 이렇게 큰 아이고요. 자, 피치스 앤 크림. 피치스 앤 크림이 아니고 피치 엔젤 크림이네요. 엔젤. 예. 자, 이쁘네요. 포터시나 이런 거는 이제 이런 데 6,000원짜리고요. 포터시나 6,000원짜리. 핑크루비 10,000원. 자, 10,000원짜리입니다. 요 괴마옥이 2만원짜리 있네요. 2만원짜리 괴마옥입니다. 2만원짜리 괴마옥이 하나 이렇게 이 정도. 자, 룬데리 10,000원 하네요. 룬데리가 10,000원이고요.
런데리 10,000원입니다. 예, 요 런데리 철화도 있네요. 요 철화도 10,000원입니다. 철화. 아, 런데리 철화 10,000원. 예, 이 아이는 월셔 철화입니다. 월셔 철화. 예, 월셔 철화. 아, 예, 요래, 이 정도. 예, 정직한 아이입니다. 자, 월셔 철화 2만원. 예, 2만원입니다. 여기 수연 15,000원짜리 있고요. 예, 야, 이거 진짜. 예, 보세요. 자구가 어마하게 달리고요. 예, 수연. 이거 종이컵 하나, 둘, 세 개 크기만 지금 큽니다. 네, 이런 아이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이거는 어디 갔어? 아, 이건 뭐, 마테우스. 이 아이는 마테우스래요. 마테우스. 자, 2만원짜리입니다. 예, 이렇게 물 잘 드러내. 이렇게 커요. <laughs> 큰 아이죠. Peaches and Cream인가? 이거 Peaches로만 써놨어. 자, Peaches 15,000원짜리입니다. 이거. 야, 딱딱 막 돌덩어리 같아요. 이거 이렇게도 진짜 돌덩어리 같이 키워놨네. 자, 바위솔입니다. 아폴로 토스 8,000원이네요. 여기는. 예, 거미 바위솔. 거미줄 바위솔은 2,000원이고요. 택배 가능하니까 조금 시장보다는 조금 비싸요. 근데 이제 그걸 감안해야 돼요. 여기는 택배를 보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벨벳 바위솔이고요. 2,000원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세토사 2,000원짜리 있고요. 이것도 2,000원입니다. 빨간 포트. 백두산 바위솔도 있네요. 이것도 2,000원이네요. 야, 백두산 바위솔은 좀 비싼 아이인데도 2,000원. 자, 요 벤바디스 요거 10만원짜리입니다. 마디바네. 벤바디스가 아니고 마디바. 아유. 자, 말이 헛나가요. 이렇게. 자, 10만원짜리. 이거를 이제 종이컵으로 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 정도. <laughs> 이렇게 큽니다. 예, 마디바. 예, 아이보리. 자, 10만원. 아이보리 참 이쁜 아이죠? 이것도 요거 하나가 종이컵만 해요.
아, 요거 레드 벨벳 요거 4만원 하네요. 4만원. 자, 4만원짜리 있고요. 자, 이제부터는 요 세트 구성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서부터 내 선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자, 98,000원에 여기 또 화분 두 개는 서비스로 여기 드린대요. 서비스 두 개 따라갑니다. 화분. 자, 그러면은요, 요 주얼리 바이솔이 하나 따라가고요. 여기는 해밀턴, 예, 해밀턴이라는 아이가 갑니다. 요 큼직해요. 자, 종이컵 엎으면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슈퍼 미니마, 자, 하나 이렇게 큼직한 아이가 가고요. 요 아이는 이름이 뭐예요? 미소라는 아이 2두짜리입니다. 네, 요거는 수연인가? 예, 수연 하나 있고요. 정리합니다. 청키 하나 있고요. 온슬로입니다. 이 아이는 온슬로. 얘는 외면하고 있어요. 로망. 이건 로망이라는 아이고요. 자, 로망 하나 있고요. 아, 이거는 춘맹 아닌 것 같아요. 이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팅커벨이고, 팅커벨. 패러독스 하나 있습니다. 예, 콜로레타. 자, 2두 하나 있네요. 자구가. 자, 블루 엘프 이렇게 해서 요거 98,000원에, 자, 서비스 화분 2개까지. 화분 보시면은요, 종이컵보다 커요. 요거 이렇게 많이 남아요. 종이컵 넣으면은 밑에 건 좀 더 크고요. 자, 이렇게 두 개 서비스로 갑니다. 예. 자, 98,000원. 자, 이거 세트 구성을 요거는 이제 1번으로 할게요. 자, 2번 또 있어요. 2번. 2번, 1, 2번만 해 놓으셨는데, 저 2번입니다. 2번에도 가격이 똑같아요. 요거 화분 두 개 이렇게, 화분 두 개 가고요. 자, 이거는 조금 큼직한 아이가 있고요. 자, 화분 두 개에다가, 자, 주얼리 바이솔 있고요. 여기 해밀턴. 자, 이렇게 큼직한 아이 하나 갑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로망 하나 있고요.
요 아이도 이름 없는 아이. 자, 요 아이는 정야. 요 아이는 페르독스. 요 청키 하나 있고요. 자, 수연입니다. 온슬로도 있고요. 요 아이는 팅커벨. 요거는 플로라타, 콜로라타. 이거 콜로라타 돼요. 콜로라타. 자, 블루 엘프 하나 있고요. 슈퍼 미니마입니다. 슈퍼 미니마. 이거 분갈이해서 금방 잘 자랄 것 같아요. 엄청 오래된 애 같아요. 이게. 자, 이렇게 요거 2번으로 할게요. 2번. 자, 98,000원에 요거 화분까지. 자, 세트 구성 요 두 개만 해 놓으셨네. 자, 그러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